응, 응.
식탁보.
케이크는 하나 먹고 싶다.
<laughs> 아, 귀여워.
아,
얼굴, 귀. 밖에 나가서 좋은 걸 보고 있을 때 그리면
얄미워가지고.
때문에 누가 말을 못해. 근데 내가 개발자를 했었으니까.
그러니까. 도... 그리고 이번에 하프.
몇 킬로 나가요? 아,
아, 그 십 킬로그램가 진짜 안 맞는 것 같아.
서울 자가 있는 김부장 그거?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눈동자가 지금.
아니, 근데 저 여기 이거 찍으면 안 될까요?
여기서 여기로 바뀌었으면은 발전이.
네. 그래서 이번에 몰디브를 유월에 갈 건데 우쿨렐레 연주를 할 거거든요.
헐.
어. 근데 내가 이거 연주를 할 줄 몰라요.
아,
연습을 안 해가지고.
응. 아, 너무 귀엽다.
<laughs>
옷이 너무 이쁘다. 잘 표현된 것 같아.
색깔이?
응.